예, 뭐 정상회담은 뭐 사실 이제 그 이전에 뭐 두 차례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만은 어, 지난 한 십 년 동안 남북 관계가 뭐 경색됐고, 사실 이제 김정은 정권 들어오면서 북한에서 이제 계속적으로 미사일 또 핵실험, 그래서 상당히 이제 한반도 상황이 긴장되고 남북 관계는 경색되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정상회담의 필요성은 뭐 그 어떻게 보면 대두가 됐고, 또 그 과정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뭐 대북 그 압박 정책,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을 이제 타개하기 위한 하나의 그 돌파구로서 어, 남북 정상회담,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 개최 예정인 어, 미북 정상회담을 위한 일종의 발판을 마련하는, 그래서 이번 정상회담의 가장 큰 의의는 어, 남북 간의 정상들이 한반도 비핵화 또 한반도의 긴장을 완화하는 그런 부분에 일종의 돌파구를 마련하고, 그리고 앞으로 있을 어, 미북 간의 정상회담에서 북한 비핵화를 구체화하는 그런 일종의 어, 디딤돌 역할을 하는 뭐 그런 정상회담이었다고 봅니다. 글쎄요, 이제 이번 그 정상회담에서 합의문 내용 보면 굉장히 그 방대하고 굉장히 포괄적인 그런 이제 합의거든요. 사실 이제 그 중에 남북관계 개선 발전에 관한 부분은 어, 지난번 어, 이천 년 어, 일 차 정상회담 때 합의한 내용, 그리고 특히 이제 이천칠 년도 어, 이 차 남북 정상회담에서 합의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이 확인하고, 또 지금 현재 상황이 이제 남북 간에 에, 어떻게 보면 단독으로 할 수 있는 부분하고 뭐 국제사회 제재를 받아서 제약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 그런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어, 남북 관계의 어떤 그 포괄적인 발전을 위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그 상세하게 그렇게 이제 합의문에 나와 있고요. 한반도에서 이제 긴장을 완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디엠지를 중심으로 해서 또 과거에 또 논의가 됐었습니다만은 뭐 서해상에서의 어떤 평화지대와 같은 문제, 뭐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하되, 특별히 이제 이번 합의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은 금년 내에 뭐 종전 선언을 하고, 그리고 이제 평화 협정을 체결하는 방식으로 한반도의 평화 체제를 만들어 간다. 뭐 이런 부분이 이제 중요한 뭐 그런 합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이제 저희가 관심을 갖고 또 앞으로 중요한 상황이 결국은 이제 한반도 비핵화 문제인데, 이번 합의문에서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 한, 어, 뭐 완전한 비핵화 이 부분이 이제 명문화됐고, 대신에 이제 에, 핵 없는 한반도라는 부분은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고, 그건 앞으로 이제 어, 미북 정상회담에서 좀 더 구체화되고 또 앞으로 이제 진행되는 상황에서 그 내용을 이제 에, 구체적인 현안을 놓고 협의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앞으로 어, 남과 북이 한반도의 어떤 궁극적인 안전을 위한 뭐 그런 부분에 국제사회에 협력하겠다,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제로 뭐 남북 관계라든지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을 완화하는 부분은 근본적으로 북한 핵이 에, 폐기가 되는, 그래서 비핵화가 되는 것의 어떤 결과로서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순서상으로 보면 마지막에 돼 있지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 문제 역시 에, 앞으로 있을 미북 정상회담에서 뭐 최종적으로 또는 근본적으로 해결돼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은 좀 진행 상황이다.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 뭐 그런 좀 조심스러운 어, 판단을 할 수밖에 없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런 그 북한 비핵화를 위해서 앞으로 해야 될 과제들에 대해서 뭐 남북한뿐만 아니라 또 미북 간에 그리고 국제사회도 함께 참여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상황은 앞으로 우리가 지켜봐야 되고, 이번 회담은 그런 의미에서 이제 시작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조심스러운 그런 그 판단을 해야 될 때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실제로 가장 중요한 것이 이번에 이제 그 한반도에 있어서의 이제 군사적 긴장 완화를 위해서 어, 비무장지대의 비무장화라든지 또는 과거에 이제 합의를 하고 진행을 보지 못했습니다만은 이 이제 구, 어, 평화 협정까지 가기 위한 일종의 그 조치들을 하기로 일단 합의는 했지만, 이것이 이제 구체적인 현안에 들어가면 이제 상당히 그 어려운 그런 협상이 예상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이제 정상 간의 큰 틀에서 이런 어떤 방향을 설정했다든지 또는 목표를 어, 어떻게 보면 합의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의미를 부여하지만, 그러나 이것이 진행될 때는 상당히 어려운 과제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도 동시에 감안해서 우리가 뭐, 어, 축하를 하고 또 기대는 합니다만은 구체적인 상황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차분하게 뭐 우리 국민들이나 정부는 특히 이러한 세세한 부분에 있어서 놓치지 않고 잘 따져봐야 될 뭐 그런 어, 시기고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뭐 그런 부분에 역시 정상회담은 어, 특히 이제 북한과 같이럼 이 수령 또 지도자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그런 체제와의 어떤 그 협상에서 정상회담이 갖는 의미는 굉장히 큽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 회담에서도 저희가 이제 봤습니다만은 뭐 김정은 위원장의 일종의 그 뭐 돌, 돌발적인 돌출적인 또 어, 의외의 어떤 그 행보라든지 또는 뭐 어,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조치 같은 것도 뭐 표준시를 뭐 바꾸겠다든지 뭐 그런 어떤 결정들이 나오는 어, 그런 회담이었기 때문에 뭐 저희로서도 어, 이번 정상회담이 에, 뭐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도, 그러나 역시 그 약속이라든지 또는 그런 합의라고 하는 것이 과거의 경험에서 보면 뭐 파기가 되고 휴지 조각이 된 경우도 뭐 비일비재했기 때문에 이번 회담에서 우리가 거는 기대만큼이나 또 앞으로 행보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봐야 되는 그런 측면이 동시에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이번 그 정상회담이 앞으로 있을 미북 정상회담의 일종의 그 뭐 환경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어떤 그 디딤돌 역할을 한다 하는 것은 우리가 모두 이제 기대하고 지켜봤던 부분인데, 그런 면에서 보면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평가하기에 그래도 이, 어느 정도 뭐 성과가 있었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회담 장소도 뭐 앞으로 이제 어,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판문점에서 뭐 미북 정상회담 하자 할 정도로 이번 그 회담이 나름대로 뭐 미국 입장에서는 뭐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완전한 비핵화를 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어떤 그 어, 절차를 거쳐서 언제까지 할 것인가. 이것은 이제 미국이 그동안 얘기했던 것이 뭐, 뭐 이, 일부 얘기가 나옵니다만은 리비아 방식으로 어, 선, 어, 폐기 후 보상 이런 입장, 또는 완전한, 어, 북한 핵의 폐기, 이런 부분들이 미국의 어떤 그 목표고 전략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다뤄지기까지는 뭐 앞으로, 어, 북한의 그런 그, 어, 전향적인 그런 그 조치들이 있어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사실 이천칠 년 그, 어, 남북 정상회담 십사 선언에서 이제 그 내용이 나왔던 부분인데요. 종전 선언은 사실 어떻게 보면 정치적 선언이거든요. 또 지금 이제 얘기한 것은 남북한과 미국이 이제 종전 선언을 하자 이렇게 이제 돼 있고, 이거는 일종의 전쟁 상태로 이제 종, 어, 종식하는 일종의 선언인데요. 이 부분은 과거 오십삼 년 그 휴전, 어, 체제가, 정전 체제가 이제 성립이 되면서 그동안 이제 우리는 전쟁 당사자였던 중국하고 또 뭐 구소련, 러시아와도 이제 국교 정상화를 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정치적으로 어느 정도 전쟁 상태를 마무리한 것이지만, 북한의 경우는 이제 미국과 어, 어떤 그 관계 개선을 하기 전까지는 전쟁 상태가 유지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이제, 어, 종전 선언이 갖는 그 정치적 의미가 있고요. 이것을 이제 법적이고 제도적인 측면으로, 어, 확고히 하는 게 이제 일종의 평화협정이고, 그 이제 그, 그 평화협정에 의해서 어, 어떻게 보면 운영되는 체제를 이제 평화체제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는 최소한 지금 이, 이번 합의문에서도, 어, 남북, 미 그리고, 어, 뭐 중국까지 포함한 최소한 뭐 사 개국이 참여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더, 어, 참여 국가들이 늘어날 수도 있고요. 관련된, 에, 주변 국가들의 이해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제 평화협정 또 평화체제라고 하는 것은 전반적인 일종의 그, 어, 뭐 한반도에 있어서의 긴장 완화라든지 또는 비핵화라든지, 그리고 뭐 향후 이제 군축의 문제까지 포함하고 그것이 항구적으로, 어, 보장될 수 있는 체제까지 갖춰야 된다면, 이것이 아마도 이천오 년 구일구 공동성명에서 이런 부분에 대한 뭐 개략적인 그 틀은 한번 논의가 된 적이 있습니다. 육자회담 틀 내에서, 어, 한반도에 있어서의 평화체제를 구축하기 위한, 어, 그런 그 논의를 하는 그런 그 뭐, 어, 틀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준해서 이제 평화, 어, 협정의 그런 내용들을 담기 위한, 어, 뭐 국제사회와의 그 노력이 앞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북한 핵의 완전한 폐기, 소위 씨비아이디를 통한 북한 핵의 폐기가 우리의 뭐 우선적이고 가장 중요한 과제고, 이를 위해서, 어, 남북한뿐만 아니라 미국 그리고 이제 국제사회와 긴밀하게 협조를 해야 되고, 그런 과정이 결국은 성사되기 위해서는 기존의 북한에 대한 그 최대 압박이라고 하는 그 제재라든지 이런 국제사회의 압력에 우리가 어떤 그, 어, 주도적인 역할 또는 적극적인 역할을 계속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런 과정을 이제 해체해 나가는 데 있어서 앞으로 이 뭐 북한 핵을 폐기하려면 북한이 핵 신고도 해, 뭐 지금으로서는 뭐 핵 실험장을 동결한다든지 핵 실험, 뭐 미사일을 발사를 중단한다든지 이런 동결의 입장에서 자기들이 뭐를 어느 정도 갖고 있다는 것을 신고하고, 또 그것이 이제 뭐 유엔이라든지 아이에이이에이라든지 이런 그 국제기구 또는 뭐 미국 포함해서 어, 당사국들이 어, 사찰을 해야 되고, 그리고 완전한 폐기까지 가야 되는데 우리가 또, 어, 어, 참여해야 되는 그런, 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고 나서 북한이 이제 비핵화를 하게 된다면 뭐 남북 관계에서 개선하고 또 발전하는 부분도 있지만 관련돼서, 어, 뭐 보상의 차원이라고 할 수도 있는 부분, 경제 지원이라든지 교류 협력에 우리가, 어, 나름대로 역할도 해야 되고, 또 그런 과정에서, 어, 한반도의 평화를 공고히 하는 부분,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이 많지만 동시에 국제사회와 같이 협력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일정한 부분은 뭐 선차적으로 가는 부분도 있고 또 다른 부분에서는 같이 공동 보조를 맞춰야 되는 부분도 있고, 외교적으로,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과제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우리 국민들도 차분하게 이런 상황을 지켜봐야지 섣불리 당장 뭐 평화가 왔다든지 또는 뭐 북한이 뭐 그 지금, 어, 김정은 위원장의 그 열두 시간의 행보를 보고 아, 크게 변했다든지 이런 그 기대는 아직은 좀 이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